랜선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신앙생활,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묵상, 매밀묵 한정민 목사입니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삶이 너무 힘들어서 자살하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그가 먹고 싶었던 초밥을 배달시켰죠. 그런데 초밥과 함께 초밥집 사장님의 정성스러운 손글씨와 그리고 비누꽃이 함께 배달되어 왔습니다. 물론 포스트잇에 적힌 그 손글씨는 간단한 감사 인사와 일상의 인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글을 본 후 터져나온 울음을 참지 못했고 다시 한번 살아보겠다는 그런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작은 위로 한마디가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로 서로를 대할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우리 가운데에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매밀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줄 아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여호수아 일 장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죠. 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요단 동쪽의 지파들에게 각각 요단을 건널 준비를 하라고 명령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 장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 성에 정탐꾼들을 보냈고 그 정탐꾼들이 라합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돌아와 정탐한 내용을 보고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성경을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정탐하라. 그래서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렀는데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다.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이미 숨겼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로 내게 왔었지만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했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지만 빨리 쫓아가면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했지만 그녀가 이미 그들을 이끌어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라합의 말을 듣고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습니다. 또 정탐꾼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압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매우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당신들 앞에서 간담이 녹았으니 이는 당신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당신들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당신들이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듣고 곧 마음이 녹았고 당신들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을 잃었으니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부탁드립니다. 내가 당신들을 선하게 대했으니 당신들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하게 대하겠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어 주십시오. 그 사람들이 라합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않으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할 것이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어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라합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뒤쫓는 사람들이 당신들과 마주칠까 염려되니 당신들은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당신들의 길을 가십시오. 그 사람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할 것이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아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고 우리는 허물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겠지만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을 것이다 하니, 라합이 당신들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메었습니다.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렀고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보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예전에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을 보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여리고성으로 정탐꾼들을 보내죠. 전쟁 전에 상대 진영을 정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정탐꾼들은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적이 드러나고 말았고 다행히 라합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기고 무사히 자기 진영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라합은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미 소문으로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그녀는 이스라엘 역사에 그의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게 되었죠. 라합의 후손으로 다윗의 왕조가 일어섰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녀의 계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정복 전쟁에서 이름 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녀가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더 나아가 믿음의 선진이 된 것입니다. 이런 라합의 놀라운 인생의 변화가 우리 가운데에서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오 절을 보면 그녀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원문은 그녀의 집이 성벽 안에 있었다라고 되어 있고 영어 성경은 그녀의 집이 도시 성벽의 한 부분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여리고성은 그 당시 고대 근동의 다른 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외벽과 내벽으로 되어 있는 이중 성벽이었을 것입니다. 라합의 집은 그 외벽과 내벽 사이에 있었을 것입니다. 십팔 절에 창문의 붉은 줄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를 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집 문 앞에 발랐던 어린 양의 피와 유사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학자들은 이 붉은 줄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모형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정탐꾼들은 무사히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이 본 것을 보고했죠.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전에 모세가 정탐꾼들을 보냈을 때는 정탐꾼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두려워했지만 지금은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해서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우리의 대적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크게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일 인칭 시점의 성경 읽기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